안녕하세요. 동기유튜브입니다. 제가요, 오늘은 스페셜 솔저를 해볼 건데요. 제가요, 실버를 갔습니다. 자, 실버 갔죠? 실버 가는데 더 신기한 게 있어요. 봐봐요. 저 친구에서요. 자, 여기 밑에 솔님이라는 분이 있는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솔님인데요. 여기 있습니다. 솔님이죠? 여기에 플래티넘입니다. 자, 플래티넘입니다. 봐봐요. 2101이요. 중령 2호봉이고요. 와, 이 클랜. 컬렉션 점수 한번 봐보겠습니다. 컬렉션 SS급 당연히 없죠. S급은 당연히 있죠. 아니, 안 좋은 거밖에 없네요. S급도. 보조무기 S급 없고, 근접무기 S급 있네요. 쿠크리. 자, S급, A급. A급, 자, 이렇게 많네요. 그리고 주무기, 보조무기. 보조무기 우타스, 와, 부럽네요. 자, 쿠크리도 있고. 와, A급, 레드 쿠크리 저도 있잖아요. 자, D급은 당연히 있죠. AKN 저도 이거 진짜 실버만 나오면 되는데, 알카드만, 저는 알카드가 계속 안 나와요. 자, 한번 칼전을 해보겠습니다. 이분 도끼. 자승기님. 저 여기도 그냥 나가겠습니다. 두 명이서 하는 게 재미없죠. 자, 많은 데서 해야죠. 자, 여기서 하겠습니다. 아니, 채팅할래요. 자, 이분, 강퇴시킬라 했는데 몇 명 재밌게. 네, 시작했습니다. 자, 칼전인데, 저 레드 쿠크리입니다. A급 레드 쿠크리. 자, 오! 오! 레드 쿠크리! 와, 레드 쿠크리가 이래요? 와, 레드 쿠크리 싫어해요?
와, 쿵쿠리가! 어떻게 방법이 있으면 어떻게 방법 있는지 알아요? 수류탄 딱 던지고 끝나면은 이렇게 돼요. 자, 쓸어버려. 아, 식순이님한테 죽었네요. 와, 총처럼 딱 잡혔습니다. 아까 칼을 총처럼 잡았습니다.
이제 여기서 작별이지.
자,
나중에 심심하면 언젠가 다시 만나겠지?
와, 아, 저격하면 나 님한테 죽었습니다. 저가 칼전은 조금 못해요.
너 그거 아니? 남자 있잖아.
자, 일로 가겠습니다.
좋아하는 사람한테 반말하는. 알아.
자, 수류탄 투척. 자, 수류탄 투척. 자, 식순이님 아까 저를 죽였다. 오, 뭐예요? 여기 있다가 갑자기 한 명이 와서 죽었어요. 정말 너야님을 죽였네요. 와, 식순이님과 다시 죽었네요, 같이.
잘못 들은 건가? 현상금이 고작 5,500만 되야. 벽보를 제대로 보고 와야지. 현상금이 최소한 70만 원 넘어야지.
자, 여기 가겠습니다.
안 그런가? 그보다 적은 놈들은 거들떠볼 생각도 없고.
오, 초록이 멀리 있었지 않았어요?
겨우 그 소리 같은 놈은 어디 우리한테 들어오려고.
강화탄. 이렇게 낄게요.
쓰레기는 꺼져. 이 몸은 혁명가 드래곤의 아드님이시라고.
자, 피까지. 잘 안 죽죠.
허접한 녀석들 필요 없어.
자, 오케이, 죽였습니다.
우린 선택받은 해적들이거든.
죽였고요.
이거 수준이 너무 다르잖아. 개나 소나 다 들어올 수 있는 데가 아니다 이 말씀이지.
어서 꺼져.
와, 잠깐만요. 아까 우리 팀끼리서 죽은 것 같기도 한데.
녀석들이잖아. 프랑키, 우리 부하들 지금까지 얼마나 모였지?
자, 시작하겠습니다. 와, 아까 방어 끼고 나오는 사람 죽였습니다.
다 100명씩 돼. 해적단 세 팀이 한꺼번에 들어왔거든. 현상범은 10명이고. <laughs> 좋아, 잘 되고 있군. 10명 중 2명은 바로 그 화주의 해적.
저 적이었어요? 저 우리 팀인 줄 알았어요.
더 유명한 피워먹어. 2억 천만 원 1억 5천만짜리 손재산자.
자, 우리 팀 다 죽었네요.
녀석들은 쓸만할 거야. 그래도 부하를 더 모아야겠어.
아, 수탄 던질라 했는데요.
젠장, 가서 술 가져와. 부탁 가져와.
이러면은 그냥 팀전 해보겠습니다.
에이? 그리고 아까부터 거기 있던 아가씨 말인데.
아, 저가요, 오늘 그때 잘 출석을 못해가지고 오늘 원래 S급 먹어야 되는데 못 왔습니다.
<laughs>
자, 팀전 해보면, 건방님입니다.
이봐, 아가씨, 내 말 안 들리나?
팀 바꾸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골드랑 팀이 되었네요. 자, 시작되었습니다.
됐어, 두 명. 기다리는 남자가 있어.
자, 우리 팀 거의 다 실버 아래는 없네요. 저도 실버니까요.
그러지 말고 시키는 대로 해. 저 사람 밀짚모자 루피라고. 2년 전에 정상전쟁에 뛰어들었던 정신 나간 해적 루피란 말이야.
자,
당신도 알지?
기다리는 남자?
보나마나 지질한 녀석이겠지. 루피 루자만 들어도 뒤도 안 보고 튈걸. 까불지 말고 빨리 와.
한 번 더 말할 테니까 잘 들어. 그쪽은 내 타입이 전혀 아니라서 같이 마실 수 없다고 말했거든. 알아들었어? 밀짚 모자 뭐라고 했더라?
지금 영화를 보고 있어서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요. 죄송합니다. 자, 1000 떴습니다. 자, 주방록 시칼님이 죽었죠? 절로 가겠습니다. 시칼님이 죽은 상황. 오, 저기 있네요.
밀짚 모자 루피를 뭘로 보고?
아, 스나입니다. 아, 저 강화창 뺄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저 간이 배 밖으로 나왔구나.
저 여자는 나한테 맡겨.
주방록 시칼님 왜 이렇게 잘 죽죠?
이봐, 너 상황 파악이 잘 안 되나 본데. 자, 이제 둘 중 하나를 선택해.
자, 조금 시끄럽죠?
루피 선장님 말씀을 순순히 들을래? 아니면 죽을래? <laughs> 참고로 나도 현상 수배자야. 도둑 고양이 남이라고 들어봤어? 그게 나거든.
자, 술탄에 맞았네요. 자, 잠깐만요.
어떻게 된 거야? 아이, 목표가 이루어진 거야!
자, 와, 깜짝이야.
어떻게 된 거지? 저 신발은 또 뭐야?
아, 헤드!
나랑 한잔할까? 어때 아가씨?
자, 헤드 떴습니다.
무서워! 반가워! 이게 얼마만이야! 세상에, 안 본 사이에 덤덤 키가
자, 오케이. 좀 시끄러워졌어요.
기다리는 남자라고요. 저 애송이 같은 놈이란 말이야.
저거 네가 한 거야?
그럼 신병기 팝그림이야. 2년 동안 바다나 바라보면서 멍하니 지냈던 아이거든.
자, 이렇게 하면서 조금씩 때렸습니다.
미안한데 이제 나랑 초파랑 같이 약골 3인방이 아니야.
자,
이제 어떤 일에도 쫄지 않게 된 나도 당당한 전사라고.
너무 타이거, 안 돼. 저 팀 가고 싶어요.
이거 설마 이 녀석이 그런 거야?
아, 안 돼요.
뭐야 저 영광 이게 무슨.
무서워. 얘네 그냥 무시해. 다른 데로 가자.
자,
너한테 부탁할 것도 있고.
수류탄전 할게요. 수류탄전. 수류탄전.
서둘 계산은 어쩌고?
수류탄전 해보겠습니다. 자, 시간이 거의 다 되니까요. 잠깐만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조금 멈춰 있다가 시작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잠깐.